주니토니.
아야야! 또 엉켜버렸잖아. 살랑살랑 우아한 헤어스타일로 바꾸고 싶다.
다 똑같은 헤어스타일 이젠 지겨워. 나만의 개성을 보여줄 헤어스타일이 필요해.
따끔한 이미지 때문에 모두 날 피해. 좀 더 친근한 이미지로 바꿀 수 없을까?
에이, 갈기가 너무 자랐어. 덥고 무겁고. 한번 산뜻하게 스타일을 바꿔볼까?
주니, 토니, 도와줘!
주니, 토니,
주니, 토니, 미용사로 변신! 츄피츄피 츄피츄! 최고의 미용사! 츄피츄피 츄피츄! 주니, 토니 변신!
우아한 스타일로 부탁해요. 꼬불꼬불꼬불한 곱슬 머리카락
쭉쭉 펴요 쭉쭉 어떻게 변할까?
모두 나만 쳐다봐. 찰랑찰랑 내 머리 새로운 헤어스타일 정말 맘에 들어.
튀는 스타일로 바꿔주세요. 설렁설렁 샤랄라 비단결 머리카락
뽀글뽀글 펑펑 어떻게 변할까?
모두 나만 쳐다봐. 펑키 펑키 내 머리 새로운 헤어스타일 정말 맘에 들어.
샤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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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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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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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니토니 헤어샵. 이미지를 확 바꿀 수 있을까요? 삐죽삐죽 따끔한 요정 머리카락 반짝반짝 실실 어떻게 변할까? 모두 나만 쳐다봐. 핫해 핫해 내 머리 새로운 헤어스타일 정말 맘에 들어.
과감한 스타일로 부탁해요. 푹신푹신 풍성한 덥수룩 머리카락
싹둑싹둑 산뜻 어떻게 변할까?
모두 나만 쳐다봐. 빡빡 깎은 내 머리 새로운 헤어스타일 이게 뭐야?
샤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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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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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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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니토니 헤어샵.
오이.
오, 이 집 머리 잘하네.
그러게 말이야. 아주 마음에 들어. 친구들이 물어봐도 가르쳐주지 않을 거야.
모두 마음에 들어해서 다행이야. 그, 그러게. 사자야, 넌 어때?
헤, 마음에 들어. 헤헤헤.
휴.
<laughs>